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코인 동반자 코인 넘버원입니다. 자, 오늘은 블록체인 게임의 성장 추세에 따라 번성하는 밈과 게임 커뮤니티 조성에 주력 상당한 잠재력을 가진 스마트 이알씨 이십 토큰 세이프문 이누 코인입니다. 우선 영상 설명드리기 앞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보너스 안 주는 회사들이 너무 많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한 달 동안 참여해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 솔라나 코인 하나씩 드리려고 해요. 업비트 기준으로 이십오만 원 상당이죠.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삼공오사 사사사삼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시는 세이프문 이누 코인에 세이프문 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참여 완료됩니다. 이천이십사년 사월 삼십일에 당첨자 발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호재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국 뉴스 기사입니다. 제목은 삼월 칠일 금요일에 구매할 수 있는 새롭고 최고의 밈코인 세이프문 이누입니다. 이 시장 단계에서 투자자와 거래자는 이익을 확보하거나 새로운 추세를 활용하기 위해 포지션을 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투자자는 다가오는 밈 토큰 프로젝트 중에서 상당한 성장이 예상되는 다음 암호화폐를 식별할 더 나은 기회를 갖게 됩니다. 이를 염두에 두고 투자자들은 밈컴뱃의 잠재력을 탐구해야 합니다. 프로젝트 팀과 해당 커뮤니티는 수백만 달러를 투자하여 놀라운 사전 판매 서비스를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사전 판매가 종료되고 시즌 원이 시작되면서 열한 개의 밈이 대결하게 되면서 토큰을 둘러싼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합니다. 이 기사에서는 프로젝트 및 전망에 대한 업데이트를 자세히 살펴봅니다. 지금 구매할 수 있는 새롭고 최고의 밈코인. 지난 삼십 일 동안 세이프문 이누는 인상적인 팔십일 점 팔공 퍼센트의 증가를 보여 이더리움을 십일 점 공삼 퍼센트, 비트코인을 십칠 점 팔팔 퍼센트 앞섰습니다. 해당 토큰은 해당 기간 동안 이십삼 일의 그린데이를 경험했으며 이백 일 단순 이동평균 이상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최근 개발 과정에서 일반적인 궤도에서 벗어나 지난 이틀 동안 하락세를 경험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을 사상 최고치인 육만 구천 달러로 끌어올린 짧은 폭발적인 상승 이후 비트코인은 상당한 하락을 겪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암호화폐 가격이 크게 하락하고 전체적으로 칠억 오천만 달러 이상이 청산되었습니다. 가격 하락의 영향은 알트코인까지 확대되었으며 밈코인도 영향을 받았습니다. 현재 분석가들은 이러한 추세의 잠재적인 궤적에 대해 불확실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이프문 이누. 세이프문 이누는 공정하게 출시된 스마트 이알씨 이십 토큰이며 달 너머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어집니다. 이는 암호화폐 환경에서 구별되는 독특한 기능을 갖춘 커뮤니티 중심의 밈이자 게임 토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전세계 초기 커뮤니티 구성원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삼일에 시작한 이 프로젝트는 Anti Paper Hand 시스템을 통하여 모든 거래의 이 퍼센트를 보유자에게 분배하고 장기적인 헌신에 대한 인센티브와 보상을 제공합니다. 세이프문 이누는 현재 사용자에게 더 많은 유틸리티 제공을 하기 위해 에스엠아이 플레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혁신적인 개발은 Play to Earn 역학과 게임 내 엔에프티 통합한 암호화폐 게임 플랫폼입니다. 프로젝트의 주력 게임인 문샷, 문샷 보이지는 파이프라인에서 더 넓은 게임 생태계를 엿볼 수 있는 top view 약탈 슈팅 게임입니다. 이 프로젝트에는 사용자가 대체 불가능한 토큰을 획득, 구매, 수집, 거래, 용해 및 판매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엔에프티 플랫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강력한 마켓플레이스에서는 판매하거나 무료로 얻을 수 있는 많은 항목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다차원 접근 방식은 에스엠아이 토큰 보유자에게 추가 혜택을 제공하여 밈코인의 유용성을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육 년 동안 유동성이 잠겨있고 소유권이 포기된 세이프문 이누는 암호화폐 공간의 일반적인 문제를 해결하여 신뢰와 안정성을 조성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또한 마케팅 목적으로 만 육천팔백사십삼 개의 토큰 보유자가 공동으로 자금을 조달하는 다중서명 커뮤니티 마케팅 지갑을 특징으로 합니다. 세이프문 이누는 블록체인 게임 제품을 제공하는 회사와 파트너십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계약은 에스엠아이 플레이의 첫 번째 게임인 문샷 보이지를 엔진 어댑터 프로그램의 회원으로 지정합니다. 이 게임은 엔에프티 발행을 위해 엔진의 무료 점프넷 블록체인을 활용하고 플레이어가 엔진 코인과 교환하여 엔에프티 아이템을 녹일 수 있도록 합니다. 에스엠아이는 지난 삼십 일 동안 팔십일 점 팔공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여 이더리움보다 십일 점 공삼 퍼센트, 지난 일 개월 동안 비트코인보다 십칠 점 팔팔 퍼센트 높았습니다. 토큰은 지난 삼십 일 동안 이십삼 일에 녹색일을 표시하며 이백 일 에스엠에이 이상으로 거래됩니다. 이 글을 쓰는 시점에 시가총액은 이십사 시간 동안 팔 점 사공 퍼센트 상승한 영 점 영영영영영일칠사육 달러에 판매되고 있으며 시가총액은 칠십사만 오천칠백구십오 달러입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세이프문 이누의 거래소 시장 상황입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일 위에 유니스왑 브이투, 이 위에 일 인치 리퀴디티 프로토콜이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네요. 처음에도 외국 뉴스 기사 보여드렸었죠. 세이프문 이누 김치코인 아니고요. 저희가 세이프문 이누 지금 오른 이후 초대형 호재 포착했으니까요. 지금 진입하시는 분들이나 향후 계획 있으신 분들 신속하게 대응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마켓캡에 상장된 구천삼백팔십일 개의 활성 암호화폐 중 세이프문 이누 천육백팔십구 위를 차지했고요. 거래량은 이십사 시간 기준 육천백이십이 차지했네요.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dominance 오십삼 퍼센트로 매우 높고요. 비트 조금만 떨어지면 알트코인들 대폭락합니다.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코인은 제가 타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원분들만 통해서 저점인 코인들, 급등 가능한 코인들 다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저를 통해서 이 각박한 상황 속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여유 진행 중이신데 제가 코인 매매를 칠 년 정도 하면서 정말 현물, 선물 많은 투자를 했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신 세이프문 이누의 세이프문, 세이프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경제적 여유 체감으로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노후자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여윳돈 자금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구십 퍼센트 이상 자랑하는데 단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루만에 월급 이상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세이프문이누 코인 같이 살펴봤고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관심이자 사랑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대박나세요.